안녕하세요. 최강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정재균입니다. 이번에는 인공관절 수술 후 관리 방법이나 궁금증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인공관절 수술 후에는 어떤 운동을 해야 되나요? 라고들 여쭤보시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두 가지입니다. 먼저 굴곡, 구부리는 운동과 신전, 펴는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굴곡은 보통 수술하시고 나서 입원해 계시는 기간 동안 충분히 꺾고들 나가고는 하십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굴곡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시면 너무 좋은데, 퇴원하시고 나서는 보행은 열심히 잘 하고 오시는데 구부리 운동이나 펴는 운동들을 열심히 안 하면서 약간 잘 안 구부러져요, 아니면 펴지는 게 조금 잘 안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이 굴곡과 신전은 꾸준하게 챙기는 것이 중요하지 많이 한다고 그 효과가 좋은 건 아닙니다. 보통 입원 기간 동안 하루에 두 번, 세 번 정도 꾸준하게 치료를 받았던 걸 기억을 하시면은 집에 가셨을 때도 하루에 세 번 정도 아침, 점심, 저녁으로 챙겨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발목을 세워서 무릎 밑에 수건을 쭉 누르고 십 초 유지하시면 됩니다. 됐다가 풀고 다시 무릎으로 수건을 눌러서 십 초 유지하신 다음에 푸는 동작입니다. 밴드나 수건을 발바닥에 걸고 수건을 밑, 뒤꿈치에 깔아 놓는 다음에 밴드와 수건을 이용해서 몸쪽으로 무릎을 당겨서 유지합니다. 십 초 유지하셨다가 다시 풀고 다시 구부려서 십 초 유지합니다. 아픈 다리를 구부리고 체중을 실어서 발바닥으로 눌러줍니다. 다시 풀고 다시 체중을 눌러서 유지합니다.